출애굽기 육 장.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제 내가 파라오에게 어떻게 하는지를 보라. 내가 강한 손을 휘두르면 파라오가 내 백성을 보내줄 것이다. 내가 강한 손을 휘둘러야 비로소 파라오가 내 백성을 자기 땅에서 쫓아보낼 것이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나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전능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타났다. 그러나 나는 나 자신을 내 이름 여호와로 그들에게 알린 적은 없다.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언약했다. <clears throat> 그 땅은 그들이 나그네로 살던 곳이다. <clears throat> 나는 또한 이집트 사람들의 노예가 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를 들었다. 이제 나는 내가 전에 했던 언약을 상기하게 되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말하라. 나는 주다. 내가 이제 너희를 이집트 사람들의 멍에에서 벗어나게 해주겠고 노예 상태에서 자유롭게 해주겠다. 내가 팔을 뻗쳐 권능의 심판으로 너희를 구해낼 것이다. 나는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아 너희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너희는 이집트 사람들의 멍에에서 너희를 벗어나게 해준 이가 너희의 주 하나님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겠노라고 맹세했던 땅으로 데려갈 것이다. 나는 그 땅을 너희 소유로 주겠다. 나는 주다. 모세는 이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다. 하지만 그들은 모세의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다. 너무나 혹독한 노동에 시달려 낙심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집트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땅에서 내보내라고 하라. 모세가 주께 아뢰었다. 보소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제 말을 믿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파라오가 제 말을 듣겠습니까? 저는 정말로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주께서는 모세와 아론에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가서 말씀을 그대로 전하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고 명하셨다. 모세와 아론의 조상들은 다음과 같다. 이스라엘의 맏아들 르우벤은 네 아들을 두었다. 하녹, 발루, 헤스론, 갈미가 그들이다. 이 네 아들이 르우벤 가문을 이루었다. 시므온의 아들들은 다음과 같다. 여무엘, 야민, 오핫, 야긴, 소알, 가나안 여인에게서 태어난 사울. 이들이 시므온 가문을 이루었다. 레위 아들들은 그 태어난 순서대로 게르손, 고핫, 므라리다. 레위는 백삼십칠 년을 살았다. 게르손의 아들들은 립니와 시므이다. 이들은 각기 <clears throat> 가문을 이루었다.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 이스할, 헤브론, 웃시엘이다. 고핫은 백삼십삼 년을 살았다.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다. 이들은 레위 가문을 이루었다. 아므람은 자기 고모 요게벳과 결혼하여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아므람은 백삼십칠 년을 낳았다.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 네벡, 시그리다. 웃시엘 아들들은 미사엘, 엘사반, 시드리이다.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자 나손의 누이인 엘리세바와 결혼하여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낳았다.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 엘가나, 아비아삽이다. 이들은 고라 가문을 이루었다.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은 푸디엘의 딸 중 한 여인과 결혼하여 비느하스를 낳았다. 이들이 레위 가문의 조상들이다. 주께서는 바로 이 아론과 모세에게 너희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러 무리로 나누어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라고 명령하셨다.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내보내라고 말한 이들도 바로 아론과 모세였다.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주다. 너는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을 하나도 빠짐없이 이집트의 파라오에게 전하라. 모세가 주께 대답했다. 저는 정말 말주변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찌 파라오가 제 말에 귀를 기울이겠습니까?